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집과의 거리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집과 거리가 너무 먼 학원의 경우 통학 시간에서 오는 피로감 역시 수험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 집과의 거리가 가까운 부천 메가스터디를 선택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단순한 이유로 학원을 선택하였지만 그 선택이 결국에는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생각한 이유는 학생과 선생님 간의 유대감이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질의응답 시간을 포함하여 쉬는 시간과 점심시간에도 성심성의껏 저의 질문에 답해주셨습니다. 또한 제가 힘들 때마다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고 그 덕분에 저는 더 힘을 내서 수험 생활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학원에 왔을 때 제빙기나 학생 책꽂이 같은 학생 개인이 쓸 수 있는 물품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그걸 보자마자 저는 이 학원에 오면 다른 거에 더 집중이 분산되기보다 오로지 공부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깨끗한 시설과 열정적인 학업 분위기입니다. 학원에서는 집보다 많은 시간을 하루에 보내게 됩니다. 따라서 깨끗한 시설은 저에게 중요한 고려사항이었습니다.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을 보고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열정적인 분위기도 제게 중요한 고려사항이었습니다. 같은 반 친구들은 하루 종일 함께 있게 되는데 같은 반 친구들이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자극을 받기도 했고 슬럼프가 왔을 때 잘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첫째, 메가 대성 프리미엄 모의고사입니다. 매달 모의고사를 보면서 평가원 모의고사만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던 저의 약점을 확인하고 시간 관리 방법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수능을 위해서는 수많은 실전 연습 경험이 필요한데 수능과 비슷한 퀄리티의 모의고사를 통해서 수능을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질의응답 시스템입니다. 공부를 함에 있어서 질문이 많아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특정 요일, 특정 시간에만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습 중간중간에도 쉬는 시간에도 언제 어디서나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의 시스템이 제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시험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은 학원에서 진행한 다양한 모의고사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진행하는 케미 모의고사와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메가대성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통해 저의 실력을 점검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범위와 정도를 물어보는 모의고사를 반복적으로 친 덕분에 저는 심화 개념이 무궁무진한 국어 문법이나 사탐에서 심화 개념을 모두 얻어갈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수능에서 안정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매달 시행되는 메가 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는 저의 대입 성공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매달 미리 정해진 날 수능 시간표대로 시행되는 모의고사는 수험 생활에 있어 긴장감을 잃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모의고사를 매달 반복하여 미처 놓쳤던 부분을 되짚어보고 스스로를 반성해야 할 수 있었습니다. 모의고사 후 진행되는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은 자신의 취약점 판단과 더불어 더 힘을 내서 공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모의고사 성적표를 통해 자신과 같은 목표 대학 및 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 사이에서 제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국어 영역 공부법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집을 원칙으로 했는데요. 각 문단에서 핵심이 되는 내용을 뽑아서 한 단락을 만들어보는 공부를 자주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가 전체 내용과 다르게 글을 읽고 있지 않은지 잘 읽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되는데요. 핵심 내용을 집중해서 읽는 연습을 한 뒤에 세부 내용은 저만의 표시법을 만들어서 문제를 풀 때 용이하게 쓸 수 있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영어 영역에 대한 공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수능 특강과 완성에 있는 지문을 외우고자 하루에 4개에서 많게는 8개까지 지문을 끊이지 않고 읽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구문에는 형광펜을 쳐놓고 매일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 짜투리 시간 등에 읽음으로써 익숙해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국어 과목은 제가 제일 취약하다고 생각했던 과목입니다. 수능에서 한번 실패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긴장되는 시간인 1교시에 보는 국어 과목은 실전 대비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서 매일 아침 독서 지문 1개와 문학 지문 1개는 무슨 일이 있어도 풀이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양이 많진 않았지만 매일 진행했기에 국어 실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사회문화 과목은 빠른 시간에 정확한 문제풀이가 중요한 과목입니다. 개념의 암기도 중요하지만 50점을 받기 위해서는 많은 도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많이 풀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모의고사를 풀고 오답 정리를 하니 실전 풀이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오답 정리한 것들은 나만의 개념서가 되었습니다. 수능 직전까지도 나만의 개념서를 통해 복습하면서 시간 대비 효율적인 사회문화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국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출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기출 분석이란 단순히 틀린 문항의 오답 근거를 확인하는 단순한 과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80분가량의 문제풀이 시간을 가졌다면 약 2시간 정도 문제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고 이때가 진정한 국어 공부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를 풀며 몰랐던 단어의 형광펜 표시를 하고 단어 사전 검색, 개념어 복습을 하면서 국어 단어장을 정리했습니다. 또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문제 상단에 핵심 개념을 정리하고 맞은 문제든 틀린 문제든 상관하지 않고 각각의 선지를 분석했습니다.
다음은 수학입니다. 수학은 평가원 기출문제를 반복 학습하며 오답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저는 대략 각 과목별로 4에서 5회 정도 기출문제를 반복 학습을 하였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왜 그 문제를 틀렸는지를 작성하였습니다. 문제를 풀 때 개념이 부족해서 틀렸다면 노트에는 해당 개념을 적었으며 계산 실수로 틀린 문제에는 계산 실수하지 말자 등의 표현을 작성하였습니다. 이렇게 만든 나에게 최적화된 수학 개념 노트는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저의 가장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10월 교육청 모의고사를 망쳤을 때였습니다. 수능 전 마지막으로 치른 교육청 모의고사였기 때문에 최종 점검을 하겠다고 본 시험에서 앞선 모의고사보다 안 좋은 성적을 받게 되어 좌절하기도 했고 한 달 앞둔 수능에 대한 불안함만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었던 계기는 바로 담임 선생님의 조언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오히려 10월 모의고사가 수능까지 자만하지 않고 긴장을 놓치지 않게 도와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이 제게 큰 위로가 되었고 수능까지 방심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재수 생활이 가장 힘들었던 이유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때문이었습니다. 입시 공부를 할 때 가장 힘든 이유 중 하나는 미래에 대한, 결과에 대한 불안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안감을 수험 생활에 있어서 완전히 없애기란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제가 활용했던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불안의 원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불안의 원인은 알고 보면 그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불안해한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다음 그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마 열의 아홉은 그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히 공부에만 계속 여태까지 해왔던 것대로 집중하면 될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불안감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부모님과 선생님, 이런 어른들, 주위 나를 응원하는 어른들에게 한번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렇게 어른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불안감은 진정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끔씩 찾아오는 슬럼프의 대처 방법을 몰라서 항상 무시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연기된 수능 앞에 제 체력은 점점 바닥이 났고 번아웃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눈만 뜨고 있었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앉아만 있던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매주 자율자습에 참여해왔지만 그 기간만큼은 버틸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집에 돌아가서 밀린 잠을 자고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 그 휴식 시간 동안 저는 지난 공부를 되돌아볼 수 있었고 앞으로 2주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해 나가야 할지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휴식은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공부가 잘 안 풀리고 해봐도 지치기만 한다는 생각이 들 때 지금까지 나를 너무 가혹하게만 다뤄왔던 것은 아닌지 판단해 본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더 큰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재수 생활을 돌아보면 항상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가고 싶은 학교는 너무 멀었지만 제 성적은 너무 낮았고 재수생이라는 신분에서 제 성적은 가치를 결정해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시험 성적이 잘 나오면 떨어질까봐 불안했고 오르지 않으면 이게 끝일까봐 불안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즐기라는 말씀까지는 드릴 수 없겠지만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 선생님과 부모님의 노력을 믿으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노력을 믿는다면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불안함은 무의미하지는 않은 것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쏟았던, 다시 돌아가서 하라면 절대로 그렇게는 못할 후회 없는 과정이길 바랍니다. 스스로에게 당당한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이 분명 지치고 힘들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모의고사는 나의 부족한 부분을 찾기 위한 것일 뿐 점수 자체에는 크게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수능 시험장에서 안 틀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틀린 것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체력 관리는 꾸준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주로 걷기, 계단 오르기 등 생활 속에서 체력을 기르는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체력 관리 방법을 만드시고 꾸준히 실천하길 바랍니다.
재수를 앞둔 후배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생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모든 수업 시간에 열심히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1년을 함께 보낼 선생님을 신뢰해야 정서적인 지지도 받을 수 있고 슬럼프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수업 시간에 최선을 다해 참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실제로 아무리 알고 있는 내용이라 생각될지라도 모든 수업 시간에 적어도 하나 이상은 얻어간다는 생각으로 참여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과 까다로운 부분을 정확히 언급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저도 제 부족한 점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의 경험이 쌓여야 약점이 강점으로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은 페이스 메이커이다. 혼자 공부하다 보면 지치게 되는 순간이 굉장히 많다고 느껴지는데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은 항상 제 공부 페이스를 꾸준하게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선생님들의 도움 외에도 항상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과 함께한다는 것이 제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외로운 싸움이라고 생각되는 재수생활 동안 수능 전날까지 꾸준히 공부할 수 있게 힘을 준 것이 바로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입니다.
1년의 공부로 꿈을 이룰 수 있고 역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재수 1년은 여러분을 위한 선물입니다. 작년에 저는 이곳에서 생활이 너무 힘들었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곳이 아니었으면 내 꿈을 이뤘을까라는 의문이 들곤 합니다. 재수를 하는 것, 그리고 부천 메가스터디에서 시작하게 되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 큰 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은 저에게 선물이다 라는 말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